나는 피규어 만드는 진진자다. 원래 애니를 찍먹하는 나는 이번 연도부터 부먹으로 전향했다. 평소 상남자처럼 애니를 보는 나는 친구의 추천으로 스파이패밀리를 보고 빠지게 된다.
와쿠 와쿠.
그래서 오늘 만들 피규어는 스파이패밀리의 아냐 포저다. 먼저 피규어의 뼈대를 철사로 만든다. 상체와 하체 부분을 만들어 테이프로 고정시켜준 다음 자세를 잡아준다. 주 재료인 스컬피를 붙여주고 전체적으로 몸의 형태를 만들어준다. 다음으로 얼굴을 만들 호일을 구겨주고 똑같이 스컬피를 붙여준다. 대충 얼굴의 기본적인 형태를 만들어주고 약간 짱구 같은데. 이제 본격적으로 얼굴 묘사를 들어간다. 먼저 얼굴의 중심이 되는 코를 다듬다듬해서 오똑하게 만들어준다. 애니 캐릭터 특유의 큰 눈을 만들어줄 차례다. 애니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눈이 이 정도로 크면 오토바이를 탈 때 눈에 날벌레가 삼십 마리 들어갈 것 같다. 눈의 위치를 정해주고 안으로 들어가 보이도록 다듬어준다. 입은 활짝 웃고 있는 표정으로 만들어주었다. 어디가 거긴 화면 밖이야. 나는 돈 주고 만든 쌍꺼풀도 슥 그어 만들어준다. 어느 정도 얼굴이 만들어진 것 같으니 유연제를 발라 물광 피부를 만들어준다. 연예인 피부가 됐다면 만들어 두었던 몸과 비율이 맞는지 확인해본다. 이 정도면 잘 맞는 것 같다. 이제 오븐에 넣고 오 분에서 십 분 사이로 구워주면 된다. 얼굴이 구워지는 동안 만들다만 몸에 살을 붙여준다.
어느 정도 살을 붙이고 다듬어주면 몸과 머리가 연결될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준다. 처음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작업을 하다 보니 자주 화면 밖으로 나가고 초점도 잘 안 맞지만 귀여운 애교로 넘어가주자. 아잉. 몸의 전체적인 형태를 어느 정도 만들었다면 옷을 만들 차례다. 아냐의 작은 손도 만들어준다. 반대쪽 손도 만들어주고 계속해서 옷을 만들어준다. 옷은 작중에서 엘리트 중에 엘리트들만 갈 수 있는 이든의 교복으로 만들어주었다. 이제 머리와 몸을 티 안나게 연결해줄 목을 만들어준다. 다 만들고 몸과 연결해본다. 이렇게 부위별로 나눠서 작업하는 이유는 도색을 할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다. 어느 정도 옷의 형태가 만들어졌다. 이제 옷의 디테일과 주름을 표현해주자. 헬리콥터 윙. 아까 만든 손도 몸과 연결해주고 지저분한 부분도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마지막으로 옷의 점선 무늬도 만들어준다.
오븐에 굽기 전 마지막으로 어색한 부분이 없는지 머리를 연결해 확인해준다. 머리카락은 나중에 분리하기 쉽게 머리에 종이 테이프를 붙이고 작업했다. 머리카락을 만들어주니 이제 아냐가 보이는 것 같다. 머리카락은 덩어리를 나누어 작업하면 편하다. 자잘한 디테일도 추가해준다. 특유의 꽁지머리도 화면 밖으로 잠깐 나갔다 들어오면 생겨있다. 얼렁! 부러지기 쉬운 부분이니 안에 철사도 박아줬다. 마지막으로 아냐 특유의 뿔머리 장식도 만들어준다. 아냐가 앉을 수 있는 받침도 만들어줬다. 이제 도색을 할 차례다. 먼저 도색 전 서페이서를 뿌리기 위해 고가의 장비를 착용해준다. 최첨단 환기 시스템이 있는 공간에서 서페이서를 뿌려준다. 이 상태로 하루 정도 말려준다. 본격적으로 도색에 들어갈 차례다. 먼저 물감을 덜어 사용할 색을 만들어주다 보면 양 조절에 실패해서 한강이 된 물감을 볼 수 있다. 원하는 색을 얻기 위한 작은 희생이라 생각한다. 도색은 최대한 붓자국이 남지 않게 물감을 물에 타서 얇게 여러 번 칠해준다. 그럼 노가다 시작!
얼굴과 몸도 같은 방법으로 칠해준다. 보시는 분들이 지루해할 것 같아서 스킵해줬다. 사실 영상 찍는 걸 깜빡했다. 아잉. 이제 유광 바니쉬를 발라 광택 작업을 해준다. 다른 이물질이 묻지 않게 조심히 놔준다. 아! 나머지 부분도 마저 칠해주고 십 분 정도 기다려주면 아냐 피규어 완성이다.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다. 나는 다음 영상을 찍기 위해 가보겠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자. 그럼 이만.